야! 룬부터 찍자. 마법 들까? 마법. 마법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피오라한테. 이거 비치망토. 이거 들자. 들 게 없어. 이 쿨감 원래 딱 찍으면 괜찮은데 요즘에 사-, 쿨감 사십 퍼센트짜리 템도 많이 가가지고 이걸로 가야지. 아, 역법하기 싫은데. 씨. 저 족같은 리시다 진짜. 제일 싫어. 착취 스택도 안 쌓여있고. 지고 시작하는 거야 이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씨, 뭐야 뭐야 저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명타가 뜬 거 같은데? 아, 평타 때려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작이 좋지가 않네. 아, 랭이에요? 아, 뒤지겠는데? 잘, 잘못하면. 여기 있어야겠다. 큐 이이면 살짝 죽을락 말락 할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뒤질 뻔했네. 그라가스턴 나한테 들어오네. 이거 그냥 집 가야 돼 지금.
이거 leash 초반에 leash 해주는 게 씨발 너무 리스크가 커. 레넥톤 같은 것도 사실 힘들고, 그러니까 잭스 같은 거면 솔직히 leash하고가 되는데 피오라는 leash하고 오면 너무 힘들다. 아, 이거 랭겜이에요. 아, 이거는 미니언 탄 거는 방금 피오라가 잡힐 써서 그래. 원래 안 타. 이거 놓고 그 다음부터 딜교환 해야겠다. 아, 캔슬 안 돼요. <clears throat> 캔슬 됐으면 좋겠다.
더블 킬.
아, 육 렙 칠 렙밖에 안 돼. 응? 칠 렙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이 요거 다이브는 좀 에바였어. 이거 Q 응수로 씹어도 그 이후에 궁 쓰면 되는 거라 이건 좀 무리였어. 내가 죽긴 좀 힘들었습니다, 이거. 이제 흠낫 사오면 그때부터 이제 조끼 사면 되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흠낫 없죠?
학살 중입니다.
템트리가 피, 그 티아멧이니까 나도 그 덤블 조끼를 살 필요가 없어. 다음 턴에 사면 돼. 이거고 바로 바로 밀어요. 피오라 지금 피 걸레짝 됐잖아. 피오라 지금 약 찾으러 가는 것 같은데 약이 없죠. 이 약은 <clears throat> 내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안 먹으면 아마 피오라가 먹을 거라서. 공격. 이제 내가 다이브 압박하면 돼. 피오라 집 안 가면 밀 필요 없어. 나 궁쿨도 좀 기다려야 되고. 무조건 덤블은 아닌데 흠낫을 가게 되면은 덤블 가야 돼. 나 구 렙 정도 될 때 딱 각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오대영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시즌 토크 힘내요.
점화 걸었으면 땄을라나? 죽을까? 죽을 것 같은데? Good. 아, 점화 걸었으면 땄네. 아이, 태영씨 고맙습니다. 저는 감사해요. Good. 모르겠어. 철복귀 가능할지는. 그건 그때 가봐야 될 것 같고. 아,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 이건 무조건 다이브죠. 라인 좀 태우자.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좆됐다. 으아우! 야! 아! 에바다. 야, 이걸 왜 지냐? 원콤이 안 나네. 아, 내가 희망인데. 아이씨.
적을 학살 중입니다.
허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라가스가 일곱 번 죽었구나. 뭐야, 저게 터지는 거야? 안 그래도 내가 들어갈라 그랬는데, 이거. 아, 팔백 원.
제압되었습니다.
야, 아마 그래도 한번 풀었다. 자, 아마 노플일 텐데. 야, 치자, 그냥. 아, 뭐해, 그라가스! 병신새끼인가, 진짜?
수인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아, 답답해.
형 열심히 하고 이번 시즌
야, 그냥 바로 쳤으면 됐, 됐을 것 같은데. 앞만 봐도. 아, 만원 고맙습니다, 슈씨. 최대 점수 팔백 점 찍어야겠네, 그럼. 아, 이번 한타는 질 것 같은데.
야, 나 좀 봐줘. 아, 씨발, 음파.
나
아, 똥땡이 새끼 뭐하는 새끼지, 이거? 아까 바로 먹었으면 된 건데, 씨.
학살 중입니다.
음. 아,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좆됐다. 야, 좆됐다. 큐, 큐, 큐! 오케이! 씨발. 이럴 것 같은 느낌 살짝 들었는데, 진짜 아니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밀고 나가자. 야, 그래도 한번 또 따라왔네. 더 갈까? 야, 더 가자. 저런 식으로 죽으면 안 되지. 정수의 약탈자. 야, 정수의 약탈자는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나 만들고 싶겠다, 이것도. 아, 좀. 그래. 던짐과 켈리는 한 끗 차이. 끌렸으면 우리가 졌겠지? 아, 진짜. 어, 잡았네? 야, 카이사 왜 죽어? 야, 카이사가 왜 죽냐?
지아니님 개 감사합니다.
아, 지아씨 열 개 고맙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스이루.
아, 끌려가면 나 던지는데.
일단 바로 먹혔고. 천천히 천천히 해보자. 야! 살까 말까 한 그 과정에 두 명을 따버렸으니. 간다. 킹붕 간다, 킹붕. 뭐해? 야, 미드 밀어, 미드. 미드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나 체력 좀 채우고. 돌아, 씨발, 다 죽인다! 야, 그래가서 살았고. 끝났다, 야, 끝났다. 지지. 이겼다. 이 새끼 한번 더 저기 해줘야지. 이게 쓰리컨드다. 알았냐, 피오라? 다음에 또 봅시다, 피오라씨. 탑 탑 탑 탑 탑 차이.